금요일 직장인.
금요일 직장. 너의 간지나는 카드 자랑 좀 해줘. 아니 나는 나 카드 나야말로 바꿀까 생각 중인 게 이게 내가 어 내가 이거를 그 돈 아낀다고 어 저지출하면서 이걸 바꿨었거든?
저 이거 썼었어, 지워프. 바꿨었잖아.
근데 내가 생각보다 적게 쓰질 않는데 그거에 비해서는 이게 포인트도 안 쌓이고 그러니까 아무 혜택이 없는 거야.
많이 써? 그치. 그래, 맞아. 어, 그니까, 그니까.
그래가지고 그냥 다시 바꿔야 되나.
그래.
난 원래 M포인트 카드 쓰긴 했었거든. 뭐 별로야.
엠포인트 써요.
그냥 M포인트로 다시 돌아갈까?
지금 저지출도 이제 안 하잖아요.
전화를 받는 내 모습이 거울에 비쳤을 때.
아, 저 촬영 때문에.
아니 아니 이거 아무거나 달라고.
인수인계한테.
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레귤러 사이즈. 저 물 좀 적게 넣어주세요. 물 적게 넣어. 네. 아, 벌써 나왔네.
예.
이야.
아이. 오늘 메뉴 뭐 먹고 싶어?
그거 뭐야?
몰라. 여기 베, 아니 여기 베스트라고 써있어.
한 입 마, 한 입 마셔보고. 어, 나 IPA, IPA.
아니 언니랑 똑같은 거야?
하나, 둘, 셋.
언니는 피자로 짜네.
근데 어영부영 다니면 다닐 수 있는데. 아니 근데 그게 약간 첫 만남에 할 얘기는 좀 아니지 않아? 그치?
아따 참말로 저 3학년 2반인데 형씨는요? <laughs> 형씨는 아따 얼굴이 참한 게 2학년 그 반인가? 어때 그럼 친구 될 수 있어?
아니 진짜 싫어.
바로 퇴치.
근데 첫 만남이면 진짜 부담스러워.
첫 만남에 나이 물어본 퇴치법.
아니 나는 그 생각이 아 쟤랑.
음, 동갑이어도 친구 안 하고 싶지.
개병 맛이야. 길에서 뽀뽀하고 젊딸?
아니야.
가을 이렇게 살랑한데?
아 진짜?
애가 술에 취했는데 막 뽀뽀를 해요. 그럼 얼마나 행복해.
그렇게? 아 진짜?
지금 쟤네 지금 너무 행복해.
그러니까 나는 둘이 완전 취해서 둘만의 세상이더라.
그러니까.
나는 그 눈빛을 봐서 둘만의 세상.
그러니까. 뭘 또 눈빛을 봐.
아, 내가 어, 내가 그래서 언니한테
아야, 우리가, 우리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얘기하지만 걔네는 이미 안, 없어.
그 내가 언니한테 뭐라 했냐면 언니 언니 저 앞에 봐봐 봐봐 저 남자 여자 둘 하, 하나씩 봐봐봐.
우리란 없어.
흰 옷이라 좀 걱정이 되지만.
아, 음 뜨끈하다.
딱 좋아.
원래 진짜 지금까지 항상 그냥 계절이 바뀔 때마다 아휴, 또 꽃이 지네, 뭐 낙엽이 떨어지네, 뭐 또 추워지네, 뭐 슬프다 맨날 이러거든. 근데 얼마 전에는 어 뭐 날씨가 뭐 쌀, 쌀랑해지는 게 뭐 기분이 너무 좋다 막 이러는 거야.
어, 어.
어머, 웬일이야.
뭐 그래서 내가 뭐야 웬일이야? 원래 계절이 바뀌면은 맨날 슬프다 그러고 막 우울하다 막 이러 이랬으면서 <laughs> 왜 갑자기
아니, 엄마 딱 봐도 엄청, 조- 엄청 멘탈이
내가 이제
어
건강해졌어. 그게 너무 느껴져.
봄이 와도 꽃이 피잖아? 그걸 봐도 나는 막 꽃이 어, 뭐 벚꽃 봐봐 막 이러면서 예뻐하는데
응.
음.
엄마는 그 꽃이 피는 걸 보고서도 아 뭐 예쁘다 어 예쁘다 저 꽃이 얼마나 갈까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래서 그래서 내가 아니 지금 예쁜 걸 즐기라고
꽃이 피는 걸 보면 더 슬펐어, 난 사실. 맞아.
작년 이맘때랑 비교하면 얼마나 천국이야.
어 작년에는 엄마 거의 우울해가지고 막 말도 막 그 새끼 때문에 아주 그냥 우리 가족이 다 우울해가지고 막 그랬었는데
말도 마. 진짜, 진짜 몹쓸 새끼, 진짜.
어쨌든 우리 가족에게 뭔가 터닝 포인트가 되고 음.
맞아. 결국엔 걔 때문에 터닝 포인트가 돼서.
근데 걘 정말 이상한 애야, 그치? 걔 이상한 애 맞지?
어, 뭐 이제 알았어?
아니, 여기 건물 미쳤던데, 진짜?
어.
2년 이후에 검사를 다시 뭐 받는 거지. 아직도 얘네가 그 관계에 있냐.
살고 있나?
근데 그거 받고 나서 이런 거를 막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얘 친구들이 우리 관계에 대해서 증언을 해주는 그런 서류를 써야 돼. 근데 그게 거짓 증언이 있으면 안 되니까, 막 얘네도.
일단 진짜 말 그대로 정말 기약이 없는 거네, 일단은.
응.
거기서 얼마나 더 살지.
근데 그거 브리핑 비자만 나오면 내가 올 수 있으니까.
너는 오긴 할 거지만, 그냥 좀 이민 가는 친구 느낌이야.
아니야, 나 그렇게 생각 안 할래. 왜냐면, 아니야, 나 진짜 그렇게 생각하면 너무 슬퍼서 그렇게 생각 안 할 거야. 너무 슬퍼, 그렇게.
야, 너무 갑작스러워.
넌, 너는, 너는 그렇게 생각하냐? 나는 아싸, 나 호주 간다.
아니, 왜냐면 2년, 워홀처럼 2년 있다 뭐 돌아온다거나 뭐 그러는 게 아니라, 그 어쨌든 언니가 그 남자친구와 행복한 미래가 있으면 좋잖아. 어쨌든 간에 뭐, 미래가 불확실하다 해도.
근데, 아, 아니야, 근데 안 썼네?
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좀 살게 될 가능성이.
아닌가? 여기를 본 게 아닌가?
어, 여기 올라가도 길 있어.
이렇게 해서.
응.
나도 와봤잖아.
너 운전면허 언제 땄어?
난 거의 10년 되긴 했어. 어.
아니, 내가 두 번 실패한 이유가.
응.
<laughs> 피자 주사를 2분 안에 하래.
진짜 좋다? 근데 나 볼 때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, 솔직히.
어.
OOTD.
쟤인가? 쟤야?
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야.
어, 어, 쟤, 쟤, 쟨가?
쟤야? 쟤야?
아닌가?
아니야?
저기 멀리, 어, 쟤다, 쟤다.
그치 쟤 그니까 나 쟤 말하는 거야.
어. 야, 머리 되게 예쁘게 잘랐다. 어, 너무 예쁜데?
그니까 머리 기른 지 좀 됐는데?
어. 야, 김치가 뭔가 예사롭지가 않아. 예사롭지 않아. 난 진짜 못 구워. 난 그래서 그냥 남이 구워준 거 맛있게 먹어, 그냥.
고기는 우리 남성 전문가야.
형부는 딱 잘 구울 것 같아.
자, 저희 물 좀 주세요.
아, 예, 예. 왔어요.
감자야.
나 맛있게 드셨나요?
이제 막 차지 구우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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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과장님 딱 온다고 알고 가- 기름칠 내가 하고 있었어. 기름칠. 기름칠.
참 사회생활을 잘해.
이게 잘하는 거야?
야, 이게 잘하는 거야. 전혀 자연스럽지 못해.
잘한다고 생각 절대 안 해요.
아 자연스럽진 않은데 어쨌든 그 노력하는 게
내가
그 노력이 부담스럽지 않니?
네, 맞아.
내가 한 번도 칭찬을 안 해줌.
야, 자연스럽. 너무 맛있다.
어, 금방 먹겠다.
음, 너무 맛있는데?
음!
먹으면서 해.
음.
귀여운 두 사람.
이렇게 원래 붙어 있지 않아. 너 이렇게 매너다리 하지 마. 되게 기분 상해 나.
아, 매너다리가 아니라 지금 살짝 여기 약간 절여가지고
나 아, 아, 알았어. 아,
언니 키 몇이에요?
아 왜?
그런 거 물어 그런 거 물어보지 마!
야, 너가 더 기분 나빠. 너가 더, 너가 더 기분 나빠.
우리 과장님 안 돼 그런 거.
나 당당할 수 있어.
어, 155?
나 155야.
어, 걔 155 괜찮네.
응, 155야. 아, 뭐가 괜찮아.
야, 너, 너, 너 진짜.
야, 네가 제일 못했어.
아니!
야, 그럴 때 제일 그 좋은 그 반응은 어, 155처럼 안 봤는데 라고 하는 게
응.
안 보여요.
제일 모범인데.
그렇게 안 보여요.
어.
아, 오케이.
내가 본 155 중에 제일 커요. <laughs> 제 155 안 같아.
저건 진짜 매기는 거.
아니, 근데 매기는 게 아니라 아니.
그러니까 얘가 이런 식이야.
진심으로 그게 아니다.
아, 이거 너무 좋다. 우리끼리 딱 대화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. 아까 우리 좀 시끄러웠는데.
우리가 지금 시끄럽게 할 것 같아. 우리가 빌릴 수 있을까? 너네도 원하면 내 우리가 약간 부킹을 해서 거기서 캠프파이어 고기 먹고.
아, 우리 거기 가면 안 돼?
아, 언제 가자 그러면.
우리 다 같이 가자.
이번에 그러면 좋아요.
좋아 좋아.
어, 거기 가자. 노래방도 있어.
가자 가자.
노래방도 있으니까.
어.
너무 송구해요.
맞아 나도 나는 얘 때문에 영상에 뿜뿜와가지고.
카카오 마이너스 74.
근데 너 얼마 안 들었겠지? 그래봤자 뭐 7만 원 손해 막 이런 거 아니야?
얘기해줘요?
어.
천만 40 마이너스.
손해라고?
뭐라고? 잠깐만 얼마라고 했어?
천만 원 마이너스.
나 미안한데 삼전 1,700만 원 손해.
다들 국장에 넣었구나. 난 국내 주식 한 푼도 하나도 없어요.
이거는 어머 야야 부시지 마. 내가 카카오에 900을 넣었는데 지금 330만 원.
지금 여기서 와인 이렇게 마시고 있어도 되는 거 맞아?
아, 그리고 나 비트코인 있잖아.
난 도지를 노리고 있어.
야, 도지 끝났대.
아니 왜냐면 나는 그냥 도지 맹신론자라고.
너 너무 저기 듣지 마.
너무 친하게 가까이 지내지 마라.
너 그 재정적인 걸로는
스페이스 X도 하고 이제 트럼프 버프도 받았고.
우주에 좀 투자하려고.
다 멀리해.
오늘 오늘까지만 즐거웠다 이제. 오늘까지만 보는 걸로 하고.
언니 나도 많이 늙었다.
뭐래? <laughs> 왜 저래?
나 늙었어.
나 얘 술 냄새 나. 아빠 나갔어. 술 냄새 나서 나갔어.